3일 밤 예배에 잘 오셨습니다. 우리 서로 이렇게 축복하며 인사 나눌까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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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약을 통틀어서 가장 능력 있는 사람을 꼽으라면 바로 모세와 오늘 본문에 나온 엘리야를 들 수가 있죠. 모세는 이번 주일학교 여름 캠프의 주제인 하나님의 이름으로 승리해요, 승리하라 라는 주제에 나온 주인공입니다. 모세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죠. 모세는 430여 년간 애굽의 종살이에 억압되어 있던 이스라엘 민족을 출애굽시킨, 구원한, 인도한 그런 이스라엘의 위대한 지도자이죠. 그리고 모세는 하나님의 계명 십계명을 두 돌판에 새긴 위대한 선지자이기도 합니다. 엘리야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엘리야는 바알과 아세라 무려 850명이나 되는 선지자들과 홀로 싸워서 갈멜산에서 홀로 싸워서 이긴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 모두에게 기억됩니다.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그 사마리아 땅에 북이스라엘에 비가 오지 않을 것이라고 예언하자 실제로 3년 반 동안 비가 오지 않았고, 그가 무릎을 꿇고 머리를 무릎 안에 넣어서 기도하자 3년 반 동안이나 내리지 않아서 극심한 가뭄에 처해 있던 북이스라엘 땅에 놀랍게도 큰 비가 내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 것이죠. 엘리야는 기적의 사람이었으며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특히나 그는 예수님과 같이 에녹과 같이 회오리 바람을 타고 올라가 죽음을 맛보지 않고 죽음을 경험하지 않고 승천한 사람이기도 하였습니다. 신약시대에 예수님이 오셔서 기적을 행하며 복음을 전할 때 사람들은 예수님을 엘리야가 다시 왔다고 이야기할 정도로 엘리야는 기적과 능력의 사람이었죠. 사르밧 과부가 먹을 것이 없어서 죽으려고 했을 때 오병이어의 기적과 같이 기름통과 또 밀가루통을 끊임없이 채워주어서 사르밧 과부의 가족들이 살 수 있도록 하여 주었고, 또 사르밧 과부의 아들이 죽었을 때 엘리야가 기도하자 그 아들이 다시 살아났습니다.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 즉 신성을 드러내시는 변화산 사건 때도 모세와 함께 엘리야가 나타나서 예수님과 대화를 나눌 정도로 엘리야는 구약의 대표적인 기적과 능력의 선지자입니다. 엘리야라는 이름의 뜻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다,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다 라는 뜻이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 신이시다. 우상신들, 가짜신과 비교할 수 있는 유일하신 참 신이시다 라는 신앙 고백입니다. 그는 자기 목숨을 아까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악한 왕 아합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외쳤고 능력을 행하였습니다. 우리 열왕기상 18장 17절에서 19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엘리야를 볼 때 아합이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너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아버지의 집이 괴롭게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을 버렸고 당신이 바알들을 따랐습니다. 그런즉 사람을 보내 온 이스라엘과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 바알의 선지자 450명과 아세라의 선지자 400명을 갈멜산으로 모아 내게로 나아오게 하소서. 바알을 숭배하는 아합의 아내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죽이고 또 엘리야까지 죽이려고 할 때 엘리야는 당당하게 아합 왕 앞에서 대결을 신청합니다. 문제는 이 대결이 여호와의 선지자 엘리야 단 한 사람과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과의 맞대결이라는 점이죠. 이 대결은 진짜 신이 누구인가 라는 대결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참 신이시면 제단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먼저 불을 내주셔서 타오르게 하실 것이며, 만약에 바알과 아세라 신이 참 신이면 바알과 아세라 그 선지자들이 만든 제단과 그 번제물이 먼저 불탈 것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엘리야에게 두려움이 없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무려 850명이나 되는 우상 숭배자들을 상대했는데도 말이죠. 오히려 의기양양하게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에게 먼저 번제물인 송아지를 잡아서 제단 위에 놓고 너희 신의 이름을 먼저 부르라는 우선권을 줍니다. 뿐만 아니라 엘리야가 그 세운 제단 주위에 큰 도랑을 만들어서 물을 붓고 심지어 나무와 번제물인 송아지까지 물을 많이 붓게 했습니다. 불이 내려와서 불에 타야지 이기는 그런 대결인데 물을 부어버리면 불이 붙겠습니까? 우선권을 줬을 뿐만 아니라 자기 제단에 물을 붓고 도랑까지 만들어서 그 주위에도 물을 붓는, 어찌 보면 무모하다 싶을 정도로 과한 자신감을 내비칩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떻습니까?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은 아침부터 낮까지 대여섯 시간 이상 계속해서 목 놓아 자신의 우상 신들을 부르짖고 춤을 추고 심지어 칼로 자기 몸을 긋는 자해까지 하면서 불을 내려달라고 합니다. 그런데 묵묵부답이죠. 바알과 아세라는 응답이 없었습니다. 엘리야로부터 너희 신은 자느냐라는 비아냥을 들을 만큼 아무런 응답이 없었죠. 그에 반해 엘리야가 하나님께 기도하자 하나님께서는 즉각 응답하십니다. 우리 열왕기상 18장 36절에서 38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저녁 소제 드릴 때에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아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의 물을 핥은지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만천하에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다, 참 신이시다 선포하십니다. 그걸로 끝이 아닙니다. 엘리야는 영적 대결에서 패하고 도망치는 바알 선지자 450명을 끝까지 쫓아가서 기손 시내가에서 담대하게 칼로 모조리 다 죽여버립니다. 일당 100, 아니 일당 850을 한 능력과 기적의 선지자 엘리야에게 두려울 것이 단 하나도 없어 보이죠.
그런데 엘리야가 바알의 선지자들과 싸워 승리한 후에 아합의 아내 이세벨이 자기를 죽이려고 한다는 그 소식을 듣고 자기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 광야로 도망을 갑니다. 그리고 한탄의 소리를 하나님께 하죠. 하나님, 저들이 나의 생명을 찾아 죽이려고 합니다. 더 이상 괴로워서 저는 살고 싶지 않아요. 차라리 나를 죽여 주시옵소서. 반전도 이런 급반전이 없습니다. 850명을 감당했던 엘리야가 자신을 죽이겠다는 그 협박의 소식을 그냥 들은 거예요. 그런데 그 한마디에, 그 협박 한마디에 무너져 버린 것이죠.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엘리야는 이세벨에게 쫓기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영적 대결에서 패하고 도망치는 바알 선지자 450명을 모조리 쫓아가 기손 시내가에서 칼로 죽였던 담대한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또한 나약한 한 인간일 뿐이었죠. 그래서 야고보서에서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엘리야도 결국 우리와 같이 나약한 인간이었다라는 뜻이에요. 우리는 다 나약한 인간입니다. 그러나 엘리야와 함께 하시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신 분이시죠. 엘리야가 등장한 시기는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가장 어두운 시대였습니다. 이스라엘은 타락하여 우상 숭배와 불신앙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나 있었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어둠과 부패 속에서 하나님은 엘리야를 일으켜 세우셨습니다. 악한 왕들의 계속적인 통치로 인해 이스라엘의 역사는 악순환의 연속이었고 말할 수 없는 도덕적인 부패와 종교적인 어두움, 우상 숭배로 인하여 이스라엘 왕은 죄악으로 가득 뒤덮고 있었습니다. 그 땅에는 순수하게 하나님을 섬기며 경배하는 모든 자취가 사라지고 지독한 우상 숭배가 판치게 되었죠. 단과 베델에서는 금송아지를 숭배했고 사마리아에는 바알의 산당이 건축되었고 도처에 바알상이 세워졌으며 바알 선지자들이 이스라엘의 종교 생활을 완전히 장악하게 되었습니다.
바알은 살아있고 여호와는 이제 존재하지 않는다는 말이 공공영이 선포되고 있었죠. 이 같은 영적 암흑과 타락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기 위해 엘리야가 등장한 것입니다. 그는 외로이 홀로 싸우지만 그의 역사는 참으로 놀라운 것이었죠. 엘리야가 혼자서 부패가 극도에 달한 어두운 사회 속에서 무엇을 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가 어떻게 일개 시골 평민 출신으로서 한 나라의 왕과 맞서서 싸울 수 있었겠습니까? 힘도 없는 그가 어떻게 이스라엘 역사에 충격을 주고 그 역사를 변화시키는 위대한 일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엘리야가 위대한 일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엘리야 자신의 노력이나 능력이 아니라 엘리야를 택하셔서 일을 하게 하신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엘리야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다 담대하게 선포할 수 있었던 것은 이 어두운 역사 속에서 주권적으로 통치하시고 간섭하시는 하나님의 사역 때문이었습니다. 엘리야가 잘나서 된 것이 절대 아니죠. 엘리야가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으로 바알 선지자와의 대결에서 승리하고 난 직후 이세벨에게서 죽이겠다는 협박을 당한 뒤 로뎀나무 아래서 깊은 우울에 빠진 것 또한 하나님이 의도적으로 하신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무슨 의도일까요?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입은 엘리야가 혹시 교만해지지 않도록 그 힘이 하나님이 아니라 엘리야 자신의 힘이라고 착각하지 않도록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역사하심입니다. 엘리야, 너에게 이처럼 놀라운 능력을 준 여호와 하나님, 나를 잊지 마라. 하나님 없으면 너는 연약한 한 인간일 뿐이다 라는 사실을 하나님께서 일깨워 주기 위해서 엘리야에게 영적 우울의 시기를 허락해 주신 것이에요. 그러나 엘리야의 영적 우울의 시기에도 하나님은 그에게 천사를 보내어 떡과 물을 먹이시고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의 곁을 떠나지 않으세요. 우리가 때로는 깊은 영적 우울에 빠져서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단 한순간도 우리의 곁을 떠나지 않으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그 영적 우울을 통하여서 끝내 내가 의지해야 할 분은, 기도해야 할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는 결코 혼자가 아니야. 내가 함께 하였고 너와 함께 동역할 자들을 너에게 붙여주겠다. 우리 열왕기상 19장 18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9장 18절 말씀 시작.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설교의 황태자로 알려진 영국의 대설교자 찰스 스펄전 목사가 런던에서 활약하던 시절 그가 시무했던 교회는 당시 세계 최대의 교회였습니다. 그가 얼마나 설교를 잘했던지 성도들이 구름대같이 주일에 그의 교회에 몰려들었죠. 그런데 어느 날 한 사람이 찾아와서 찰스 스펄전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목사님, 목사님 어찌 그렇게 설교가 은혜로우신지요? 어찌 설교가 이렇게 능력이 넘쳐나는지요? 그 비법을, 비결을 저에게도 가르쳐 주세요. 하자 찰스 스펄전이 아무 말 없이 그 사람을 지하로 이제 데리고 갑니다. 제 지하에 가봤더니 300명이나 되는 찰스 스펄전을 위해서, 그의 설교를 위해서, 그를 위해서 기도하는 기도의 동역자들이 있었습니다. 찰스 스펄전은 그 사람을 보며 이렇게 얘기하죠. 저 기도하는 동역자들이 바로 비결이다. 그랬던 그도 한때는 남의 기도를 무시할 때가 있었다고 합니다. 여자들이 찾아와서 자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겠다는 말을 듣고 자존심이 상해서 화를 냈던 적도 있다고 합니다. 목회자인 자기를 어떻게 보고 여인들이, 당시에는 이제 여인들의 위상이 좀 낮았으니까요. 어떻게 여인들이 기도해 주겠다는 말인가 라는 알량한 자존심과 교만 때문이었죠. 하지만 이후 스펄전은 타인의 기도가 중보하는 기도, 도고 기도가 얼마나 소중한가를 제대로 알게 되고, 그래서 그는 설교할 때마다 강대상 아래 그 지하의 기도실에 자기를 위해서, 자기의 설교를 위해서 기도하는 300여 명의 기도의 동역자들을 동원했던 것이죠. 능력과 기적의 선지자 엘리야에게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이제는 혼자가 아니라 함께 동역을 해라. 믿음의 동역자, 기도의 동역자들이 너와 함께 하니 두려워하지 말고 힘을 내어라.
이번 여름 사역 일본 단기 선교부터 이제 유치부, 또 초등부, 청소년부, 주일학교, 여름 캠프까지 동역자들의 기도와 섬김이 아니었다고 한다면 결코 해낼 수 없는 사역이었습니다. 특히 저에게는 이제 그랬습니다. 청소년부 이제 캠프를 준비할 때 좀 길게 잡았죠. 2박 3일이라는 그 긴 시간 동안 준비를 해야 됐기 때문에 참 고민이 많았었어요. 우선 6끼나 준비해야 됐습니다. <laughs> 6끼. 이 무더운 여름날 교회 주방에서 6끼 준비하고 또 설거지도 해야 되고 서빙도 해야 되고 보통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청소년부 인원 가지고는 도무지 이제 계산이 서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기도했죠. 도움을 청하기도 하고 또 매일 새벽마다 그 돕는 손길을 붙여달라고 이제 기도했더니 결국에는 돕는 분들이 돕는 손길이 나타나셔서 저희를 도와주셨습니다. 그리고 청소년부 찬양팀을 꾸려야 됐어요. 금요 성령 집회 때 우리 청소년부가 예배를 인도하여야 했기 때문에 청소년부 찬양팀뿐만 아니라 매 예배 때마다 설 찬양팀, 또 기도할 때 같이 찬양해주는 기도 찬양팀을 꾸려야 했습니다. 쉽지 않았던 일이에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매일 함께 기도하니까 돕는 손길들을 붙여주셔서 인원이 다 충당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특송을 이제 했었어야 돼요. 청소년부 전원이 특송을 준비하고 또 리허설하고 해야 되는데 상당히 이제 부담이 됐죠. 또 우리 청소년부들도 이제 계속 여기서 이런 캠프 내내 하다가 약간 주도적으로 이제 한 거는 전 처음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주도적으로 저 4층 봉당에서 그 성도님들 앞에서 특송하고 또 자체적으로 찬양팀을 꾸려서 하기란 여간 부담이 컸습니다. 부담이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말이 되죠. 이게 <laughs> 저 좀 헷갈리네요. 그러니까 부담이 아니, 어떻게 되죠? 여간 부담이었습니다. 여간 부담이었습니다. 해야 되는가요? 예. 심지어 이제 우는 친구도 있었어요. 우는 청소년도 그렇게 좀 하자고 이제 하니까 우는 이제 청소년도 있었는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준비했고 또 새벽마다 함께 모여서 기도했더니 필요한 모든 재정과 또 돕는 손길과 또 은혜 부어주셔서 정말 은혜롭게 특송도 하고 자체 찬양도 하고 말씀도 잘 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토요일에는 24명의 인원들을 안전하게 그 밀양 계곡으로 이동시켜야 했고 물놀이 안전과 바베큐 파티에도 이제 신경을 써야 했었습니다.
계획 단계에서부터 부담이 크고 걱정이 된다는 이야기가 많이 나왔었어요. 하지만 그때마다 우리 청소년부 선생님들이 모여 함께 기도했습니다. 지난 토요일 이제 캠프 마지막 날이죠. 미장 계곡에서 이제 글램핑을 마치고 저도 이제 차를 끌고 갔었어요. 제 차에 이제 선생님들, 청소년부 선생님들 네 분이 탔고 이 5명이 이제 캠프를 다 마치고 글램핑을 다 마치고 교회로 돌아오던 중이었어요. 저도 이제 캠프를 이제 다 마쳤으니까 좀 홀가분한 마음에 편하게 이제 가고 있었는데, 근데 내리막길이었어요. 내리막길인데 갑자기 앞에 차가 급정거를 한 거예요. 내리막길 아시지 않습니까? 내리막길에 브레이크를 밟는다고 해도 쭉 밀려갑니다. 굉장히 이제 브레이크 밟아도 상당 이제 거리를 가게 됩니다. 그래서 겨우겨우 이제 급정거, 저도 이제 급브레이크를 밟아서 멈췄는데 상당히 이제 가까운 거리까지 가서 겨우 멈추게 됐는데, 근데 깜짝 놀랐어요. 옆에 카니발 큰 차지 않습니까? 카니발 큰 차가 제 차 뒤를 바짝 따라오다가 그 차도 이제 제가 이제 급정거 하다 하니까 그 차도 급정거 하면서 제 옆을 이제 지나친 거예요. 밟았지만 제 뒤로 이제 딱 멈춰선 것이 아니라 차선을 바꿔서 제 옆으로 이제 지나서 멈춰서게 된 거예요. 차선을 바꿔서 이제 멈췄죠. 근데 신기한 게 제가 1차선으로 달리고 있었거든요. 1차선으로 달리고 있었는데 옆에 차선이 근데 없잖아요. 근데 옆에 공간이 갑자기 생겨서 그 공간으로 그 카니발이 멈춰 선 거예요. 제 차와 그 카니발 사이의 공간은 손바닥 이 간격도 되지 않았어요. 굉장히 아슬아슬하게 멈춰 선 거죠. 만약에 옆에 공간이 갑자기 생기지 않았더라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그 카니발 굉장히 무겁죠. 그 차가 제 차 바로 뒤에서 박았더라면, 정통으로 박았더라면 제가 지금 여기 없었을 수도 있습니다. <laughs> 저뿐만 아니라 네 분의 이제 교사들까지 <laughs> 예, 정말로 대형 사고가 날 뻔했었어요. 그때 같이 타셨던 분들은 이제 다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고백했죠. 하나님 은혜가 아니었으면 정말로 우리가 이렇게 안전하게 올 수 없었다. 저는 그게 다 우리가 함께 함께 기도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 전주에 매일 새벽마다 안전을 위해서 또 오고 가는 길 교통 안전을 위해서 기도했고, 출발하기 직전에도, 미장으로 출발하기 직전에도 차가 세 대 갔는데 그 차에서 각각 다 우리 오고 가는 길 안전을 위해서 기도를 했습니다. 만약에 기도하지 않았더라면, 함께 기도하지 않았더라면 저는 진짜 이 자리에 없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laughs> 거짓말 아닙니다. 어떻게 뭐 병원에 입원했든지 뭐 그렇게 됐겠죠. 주님께서 함께 기도하니까 주님께서 응답을 해주신 것이에요. 오늘 이 수요 예배에 오신 우리 성도 여러분들은 정말 대단한 믿음을 가지신 기도의 용사이십니다. 그러나 때로는 엘리야처럼 믿음이 약해질 때도 있고 신앙의 권태기를 맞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영적 침체의 시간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그리고 기도의 동역자들을 붙여주시고 사용하셔서 이전보다 더 강하게 하여 주시고 능력을 더하여 주십니다. 엘리야에게 그의 후계자이자 동역자인 엘리사를 붙여주시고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는 7,000명의 기도의 용사들을 붙여주신 것처럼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우리 교회에도 기도의 동역자들을 붙여주셨습니다. 여기 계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바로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기도의 동역자들입니다. 세상 유혹을 떨쳐버리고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 고통받고 있는 우리 형제 자매를 위해, 우리 교회를 위해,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하는 기도의 동역자들입니다. 기도의 시간에 기도의 장소에서 함께 기도하는 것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기도는 지속적으로 열정적으로 해야 합니다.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조지 뮬러 목사가 마지막 한 친구를 회심시키기까지 52년 동안 지속적으로 끊이지 않고 열정적으로 기도해서 결국 그 마지막 한 친구가 뮬러 목사가 죽고 나서 회개하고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여름 사역이 다 끝났다고 해서 기도의 자리가 결코 비어져서는 안 됩니다. 너는 나를 위해서 단 한 시간도 깨어있지 않고 기도할 수 없더냐 라고 하신 예수님의 질책이 저에게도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필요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 무더위로, 직장 일로, 학업으로 건강 문제가 있다고 해도 기도의 자리가 비어져서는 결코 안 됩니다. 매 예배 때마다, 새벽 기도 때마다 기도하는 동역자들로 이 예배당이 가득 채워져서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은 7,000명의 기도의 용사로, 기도의 동역자로 크게 쓰임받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